아, 오늘 멋진데요. <laughs> 네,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자, 이번에는 김동휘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자, 영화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 그리고 드라마 비밀의 숲 2, 미싱 그들이 있었다 2, 그리고 거래까지 탄탄한 연기를 보여주는 배우입니다. 동휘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바른 배우. 자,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하트, 아, 좋습니다. 볼하트. <laughs> 오른쪽, 그 상태로 왼쪽. 아, 좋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자, 이번에는 김성철 씨입니다. 영화 올빼미, 그리고 드라마 그의 우리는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그리고 뮤지컬 몬테크리스토까지 장르를 가리지 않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김성철 배우입니다. 왼쪽, 정면, 오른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아유, 자동으로. <laughs> 오른쪽, 오른쪽, 하트, 그리고 왼쪽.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자, 이번에는 손석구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네. 대세 중에 대세죠. 손석구 배우입니다. 네. 아, 걸음도 멋져요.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 정면, 정면 뒤쪽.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네. 좋아요. 얼굴 안 가리게 판넬 살짝 내려서요. 오른쪽 그리고 왼쪽입니다. 아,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팀 알렙 3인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성철, 김동휘, 홍경 세 분 모실게요. 자, 세 배우 김성철, 김동휘 그리고 홍경 세 배우입니다. 자, 세 분 중앙으로 서주시고 좋습니다. 자, 왼쪽부터 봐주시죠. 팀 알렙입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멋있는데요? 자, <laughs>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 혹시 시그니처 포즈 같은 거 없어요? 한번 가봅시다. 뭐 각자 본인만의. 자, 하나, 둘, 셋. 정면, 오른쪽, 왼쪽. 좋아요. <laughs> 서로 안 맞죠? 자, 손석구 씨 모실게요. 자, 손석구 배우 임상진 기자가 나왔습니다. 자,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댓글 부대의 주역들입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정면 아래쪽, 예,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고. 손석구 씨 뭐 하려고 그랬어요? 손으로 뭐 하려고 그랬어요? 아, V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오른쪽, V로 오른쪽, V로 왼쪽. 자, 우리의 안국진 감독님 모시겠습니다. 자, 감독님 모셔서 저희 댓글부대 판넬을 크게 준비했거든요. 함께 해볼게요. 자, 프랑스 깐느에 온 것처럼 <laughs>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은데요? 자, 멋지게 포즈를 취해주시면 돼요. 네, 좋습니다. 정면부터 봐주시죠. 정면. 아, 여기 느낌은 바닷가예요. 바닷가. <laughs> 오른쪽, 오른쪽. 시선 오른쪽.
자, 시선 왼쪽. 아, 멋집니다. 자, 그리고 정면 아래쪽. 자, 마지막으로 정면을 보시고 제가 댓글 부대로 외치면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부대 화이팅! 네, 이상으로 댓글부대 제작보고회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안국진 감독님과 배우분들 고맙습니다. 네, 무대 아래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